저희들도 이렇게 한 2년 만에 다시 재개를 하는 것인데, 다시 한번 이렇게 올 수 있는 환경 주시고 믿음 주시고 건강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온전한 제자로 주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생 그렇게 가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정에 맞는 사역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착한 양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은혜 받으면 또 담대함을 가지고 사자 같은 용맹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 같은 사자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확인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 천하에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이 전도 폭발 사역이야말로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귀한 사역이라고 확신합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전도 폭발 사역을 축복하시고 수료생들의 생명 열리는 사역을 기쁘게 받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전도 폭발 화이팅! 한국교회는 특별한 이 복음 자산이 있습니다. 말씀 자본, 복음 자본, 뜨거운 기도 자본, 헌신 자본. 오늘 이 모든 과정들이 주님 순종하는 과정이 되면 좋겠고, 미래는 주님의 손에 잡혀있는 것을 믿습니다.
Dad and me, you were our baby from the moment of conception.
We commend the souls of these hundreds of children. And Lord, we pray to end abortion.